칠순의 나이에 영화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를 연출하며 노장의 서슬퍼런 광기를 보여준 조지 밀러 감독이 이번엔 어른들을 위한 알라딘을 가지고 왔습니다. 3000년이란 긴 시간 동안 호리병에 갇혀있던 지니는 어떤 모습이며 또 어떤 세 가지 소원을 들어줄지 이 시대의 거장이 파격적으로 해석한 동화를 지금부터 눈여겨보실까요? 세상 모든 이야기에 통달한 서사학자지만 신기한 건 여전히 많았던 알리테야. 그녀는 터키의 골동품 가게에서 신비한 유리병을 발견했는데요. Do you know what this is? I'm not sure, but it could be chesme b i l d a n a nightingale's eye. Around 1845, there were these glassmakers in the Ninilchik. They were famous for this spiral blue-white pattern. 유리 장인이 만든 것 같다는 말에 바로 구매. 오래된 물건이니까 깨끗하게 닦아줘야겠죠? 전동 칫솔의 마사지가 너무 간지러웠던 탓이었을까? 웃음 참기에 실패한 유리병은 혼자 폭발했고, 그 안에 들어있던 연기는 세상에 나오자 거대한 무언가로 변했습니다. 그 정체를 제대로 보고 싶어 안경을 고쳐 쓰고 바라봤더니 눈 앞에 거대한 등짝이 이런 말을 하더군요. 리안우소두카데스미세미에이하스트스프라토사이소 So what would you wish for? d o e i Doctor I have your e r s Just a minute. s 아무 일도 없던 척. 최대한 태연하게 문을 닫고 돌아섰을 때 아무도 없는 방안을 확인하고 나니 아까는 분명 환각이라도 본 거라고 위안을 하려던 순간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난 지니 자 그렇다면 이제 소원을 빌 타이밍인데 마담 필요한 건다 갖고 있지만 원하는 게 무엇인지는 모르는 상태. 일만 보고 살다가 사랑했던 남편은 다른 사랑을 찾았던 핫고 그녀가 지는 상실을 알아챈 지인는첫 번째 소원을 들어주려 합니다. 의뢰인이 과거 얘기를 했으니 이번엔 램프의 요정 지니의 과거를 들어보기로 합니다. 유리병에 갇혀 홍해를 떠돌다 지상으로 올라와 성벽을 짓는 데 쓰인 돌멩이 정도로 박혀 있었는데, 돌담에 올라 짝사랑하는 님을 몰래 훔쳐보던 걸텐이라는 이름의 한 소녀가 유리병을 알아봐 주었고, 생김새, so 발굴 작업에 들어가지요. 좁은 병 속에서 수천 년 동안 갇혀있던 지니의 영혼 해방. Now, the poor girl told me she was distractedly in love with a beautiful man. And she wished immediately to find favor in his eyes. As it happens, the one she most desired was the splendid Mustafa, Prince Mustafa. I went to Mustafa. It was so easy. 진이가 왕자의 귓가에 그녀의 이름을 불러주니 그 사랑은 비로소 꽃이 되었지만 여기에서 만족할 수 없었던 소녀. 이이이 <laughs> 후궁들의 질투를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given she was carrying the son of the next sultan and the whispers soon spread throughout the sarario 무릇 권력이란 하나뿐이고 탐하는 자는 여럿이니 제 아무리 왕의 총애를 받는 왕자라 할지라도 봐봐 권모술수 앞에선 칼이 목숨 왕자는 암살당했고 반대편 세력이 원하는 건 시 하나 남지 않은 완벽한 물살. 군대 려김하리비 셋들에. 니츠. 그 군대 네실네 갚들에 들아제스타드와 로빈이 코르. 올드. 그렇다면 마지막 세 번째 소환은 목숨 부지가 마땅할 텐데. Of i 끝내 세 번째 소원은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영화 3천년의 기다림은 소원을 빌 자가 아닌 소원을 빌지 않은 자에게 생긴 비극에 중점을 두고 있는데요. 3천년 동안 유리병 속에 갇힌 지니가 보고 듣고 느낀 인류사의 천일야화를 눈여겨 보시길. Make i o 결심이 섰나 했는데? I'm beginning to think I'm in the presence of a trickster. Why don't you just hop back into your bottle and I'll give it to someone more gullible? I'm not getting back in the bottle. Well, I am not making three wishes. Then you are sending me to my oblivion. You know, I am beginning to wish. We never met. No, no, don't say that! <laughs> 죽어도 병속으로 다시 들어갈 수 없다는 진리의극 대노를 보고는 어쩌면 지금까지 들었던 모든 이야기들이 진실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고 바보같이 들릴 수도 있지만 미쳐야 본전. I have a wish 떠오른 걸까요? 그녀가 그토록 갈망했던 세 가지를. Make a wish. 그녀는 어떤 소원을 비는 걸까요? 지금까지 저는 김소원이었고요. 3,000년 동안 기다렸던 세 가지 소원, 그 선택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